첫 술에 배부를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강의를 듣고 따라하고 하셔야 돼요. 안녕하세요. 뮤직웨이브 색소폰 이준석 원장입니다. 지난 강의 묻어버린 아픔에 이어서 오늘은 A 마이너 곡, A 마이너 오늘은 펜타토닉 애드립, 펜타토닉 하나의 스케일로 애드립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새롭게 애드립 팡팡이라는 교재가 나왔기 때문에 그 교재를 바탕으로 강의할 거고요. 교재가 없으신 분들은 뭐 화면 위에 상단에 있는 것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더 공부하고 예습 복습하고 싶으신 분들은 교재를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교재 구입 안내는 뭐 유튜브 설명란에 다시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노래 한번 들어가 볼게요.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우리가 페이지 17페이지입니다. 17페이지. 펜타토닉으로만 애드립 하는 겁니다. 전주, 간주의 펜타토닉 스케일로 A 마이너 pentatonic 스케일로만 애드립 하는 겁니다. A 마이너 pentatonic 스케일이 어떻게 됩니까? 그거를 가까이에 너무 당신이라는 노래를 A 마이너 pentatonic 애드립 하기 전에 먼저는 A 마이너 pentatonic 스케일이 먼저는 잘 돌아가셔야 돼요. 그래서 기본 교재 part 1 뉴 애드립 팡팡 교재입니다. 뉴 애드립 교재 팡팡 교재 2페이지 보시면요. 2페이지 2번에 보면 A 마이너 pentatonic 스케일이 있습니다. 그러면 A 마이너 pentatonic 스케일이 먼저는 자유롭게 돌아가야 돼요. 스케일이 먼저는 잘 돌아가셔야 돼요. 위아래로 왔다 갔다 잘 하셔야 돼요. 그러려면 뭐냐면 먼저는 저는 지금 빨리 했지만 천천히 연습하시고 두 번째는 메트로놈을 연습하시고 메트로놈을 잘 되면 점점점 속도를 빨리 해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여러분들께서 기본기가 이게 돼야 애드립하기가 편합니다. 그런 기본 연습하시고 그런 기본 연습이 됐다. 그러면 이제 뉴 애드립 팡팡 교재 이 파트 2에 보시면 17페이지, 18페이지는 바로 제가 전주나 간주의 애드립을 한 거를 그려놨습니다. 네, 화면에 띄워 놓을게요.
우리가 애드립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어떤 완벽하게 하려고 하는 자체를 가지면 벌써 애드립을 할 수 없다고 보면 돼요. 모든 거는 시행착오를 겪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누구나 밥을 먹고 숟가락질 하지만 여기 계신 분들, 제 영상을 보시는 모든 전 세계의 모든 인간이, 모든 사람이 처음부터 밥을 잘 먹은 건 아닙니다. 숟가락질을 잘했습니까? 다 흘리고 먹었습니다. 여기 다 흘리고 먹었어요. 손으로도 먹기도 했죠. 어렸을 때는. 흘리고 먹습니다. 흘리고 먹다가 어떻게 해요? 숟가락질을 잘하는 거예요. 저는 항상 얘기하지만 애드립을 잘하고 싶다. 난 너무 잘하고 싶어. 근데요, 그런 숟가락질을 잘하는 것이 한 번에 되지 않다는 거예요. 많은 숟가락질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똑같아. 애드립이라는 거 내가 한 번 딱 배웠어. 이거 책자 샀어. 공부해. 그래서 한 번에 잘한다? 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숟가락질 뭐예요? 그러면 또 부모님이 또 이렇게 가르쳐주잖아요. 이렇게 잡는 거, 이렇게 잡아라 저렇게 잡아 알려준단 말이에요. 뭐 더 나한테 더 잘하고 싶다. 혼자 할 수도 있지만 너 더 빨리 잘하고 싶다 그러면 이준석 원장을 또 찾아오시면 되시고, 비대면 레슨도 있고 온라인 레슨도 있고 여러 레슨이 있습니다. 그거는 차후의 얘기고 유튜브 강의니까 오직 강의에만 말씀드릴게요. 처음부터 숟가락질 잘하시는 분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냐, 애드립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하실 때 처음부터 뭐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코드 톤 외우고 뭐 스케일 뭐 12키를 외우고 그때부터 이제 뭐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A 마이너, 라, 도, 레, 미, 솔, 라만 외워요. 다섯 음만 외워요. 라, 도, 레, 미, 솔. 다섯 음만 외우면 돼요. 라, 도, 레, 미, 솔. 그리고 파트 1의 스케일, 기본적인 스케일이 먼저는 잘 되셨다 올라갔다 내려오셔야 돼요. 예를 들어 전 축구에 비유를 하는데, 축구할 때 우리가 슈팅 연습을 계속 한단 말이에요. 슈팅 연습. 근데 연습할 때 슈팅 연습이 안 되는데 경기에서 슈팅 연습이 되겠냐고. 안 됩니다. 그게 기본기라는 거예요. 스킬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 안 되는데 무슨 애드립을 하겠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걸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첫 번째 기본적인 한 거, 두 번째는 카피를 하는 거예요. 먼저는 카피. 100% 카피 안 해도 돼. 흉내를 내는 거예요. 흉내. 창작하기 힘들어. 그러니까 17페이지, 18페이지 화면에 띄어 있는 그거 이제 연주할 때 제가 띄울 거예요. 그걸 먼저는 카피를 하셔야 됩니다. 똑같이 듣고 카피를 자꾸 따라하세요. 세 번째는 뭐예요? 창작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카피는 개별적으로 그거는 하시고 하셔야 됩니다. 그거는. 그거로 카피하라는 거를 뭐 어떻게 하라 듣고 따라하는 걸 제가 해줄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 시간에는 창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창작을 A 마이너 pentatonic이 창작을 하면 어떻게 하나? 그럼 먼저 제가 카피한 거를 한번 봐볼게요. 영상에 한번 띄워볼게요. 그러면 첫 번째, 두 번째 무조건 첫 음과 끝음은 라나 미로 시작하세요. 1도와 5도로 시작하세요. 1도, 5도. 왜 1도와 5도냐면 화성학적으로 봤을 때 1도는 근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기본적으로 이 코드의 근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근음. 5도는 뭐예요? 이거는 뭐 크게 이해하시면 5도는 미입니다. 라, 시, 도, 레, 미의 미, 미. pentatonic의 그 라에서 시작해서 한 음씩 올라가면 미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라하고 미가요. 미는 어떻게 보면 dominant seven 음이기 때문에 dominant 근음이기 때문에 가장 많이 쓰여지는 음이에요. 그리고 라하고 미가 완전 5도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크게 이해 안 하셔도 됩니다. 완전 5도이기 때문에 그게 어울리는 음들입니다. 그래서 시작 음은 라나 미, 끝음은 라나 음이 미를 하면 돼요. 프레이즈를 가면 돼요. 프레이즈를. 그러면 해볼게요. 그러면 1, 2번 봐보세요. 2번. 아니, 이 화면에 띄우고 봐보세요. 그럼 봐보세요. 1도로 시작합니다. 1도로 시작하고 5도로 끝. 그 다음에 미에서 시작해서 라로 끝내요. 1도로 끝났죠. 5도로 해서 1도로 끝납니다. 그 다음에 1도로 해서 1도로 시작해서 1도로 끝납니다. 두 번째, 그 다음 라에서 라로 끝나니까 1도에서 1도로 끝나요. 먼저는 이거를 카피하는 거예요. 똑같이 음원을 듣고 악보를 보고 한번 불어볼게요, 제가.
그렇죠? 이런 식으로 전주를 애드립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A 마이너, 라도레미솔, 라도레미솔 다섯 음으로만 갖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애드립이라는 거를 이걸 어떻게 하지? 여러분 항상 얘기해요. 숟가락질 잘 하시는 분 없어요. 그냥 도전하시면 돼요. 숟가락질 하시면 돼요. 처음부터 아이들이 숟가락 잘 아무도 지구촌에 태어나서 숟가락질 잘하는 사람은 이 지구촌에 아무도 없습니다. 예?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항상 얘기하지만 여러분들이 뭘 암기하고 스케일 연습하고 기본기가 중요해. 그래서 스케일만 막 하고 코드만 애드립 한마디도 안 됩니다. 바로 라도레미솔 알으셨어. 처음부터 잘 되긴 안 돼요. 그렇지만 자꾸 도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냐, 다시 정리할게요. 두 마디. 라나 미로 시작해서 라나 미로 끝나는 거예요. 라나 미로 시작해서 라나 미로 끝나는 거예요. 그런 프레이즈가 연습이 되셔야 돼요. 네. 그렇다면 또 하나의 팁을 드리겠습니다. 지난 과정에서도 여러 가지 애드립 팁이 있어요. 애드립. 시작하세요. 제가 하나 첫 번째. <clears throat> 상행. 상행해서 올라가 보세요. 그냥 라도레미. 그럼 봐보세요. 들어보세요. 상행. 상행을 해볼게요. 그냥. 이건 뭐예요? 그냥 상행했다가 하행하면 돼요. 천천히 올라갔다가 라나 미로 시작해서 올라갔다가 올라가서 뭐 라나 미로 끝나야 되고, 위에서 라나 미로 시작해서 내려와서 라나 미로 끝나면 돼요. 그러면 하나의 프레이즈가 완성이 돼요. 이런 상행할 수도 있고 하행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또 두 번째, 페달 톤. 지난번에도 강의 길게 음을 한번 깨보는, 길게 한번 음을 끌어볼게요. 라나 미로 끌어볼게요. 라를 한번 길게 끌어볼게요. 따 길게. 너무 길게 너무 그러니까 한마디 한마디 정도를 길게 끌은 다음에 내려가던가 올라가던가. 근데 보통 길게 끌고는 내려가는 게 좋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길게 끌고 내려가 볼게요. 음을. 이제 미로 한번 해볼게요. 미, 미, 높은 미로 해볼게요.
뭐 이런 식으로 내려갈 수 있다는 거예요. 팁을 알려드린 거예요, 팁을. 그 다음에 반복. 반복할 수 있어요. 반복. 예를 들어 라, 라도미, 라도레미, 라도레미, 라도레미 할 수 있고 미레도라, 미레도라 할 수 있어요. 한번 들어볼게요. 반복. 반복. 음을 반복할 수 있다. 반복할 수 있죠. 반복할 수 있어요. 반복을 하는 음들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애드립을 하신다는 건 뭐냐면 먼저는요, 우리가 창작을 할 때는 뭐냐, 먼저는 많이 보고 많이 듣고 하는 게 먼저 우선이에요. 그래서 제 책을 정말로 애드립하고 싶은 분들은 교재를 구입하셔서 그걸 반복하셔야 돼요. 아니면 뭐 나는 굳이 안 구입하고 유튜브 보면서 하겠다, 뭐 그렇게 하셔도 되십니다. 그렇지만 제가 말씀드리지만 많이 보고 애드립을 잘 하시는 거는 많이 보고 많이 듣고 많이 따라하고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창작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는 뭐예요? 기본적인 연습, 스케일 연습이 되고, 두 번째는 카피해서 자꾸 모방을 하고 많이 듣고 따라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창작이 되는 겁니다. 그 세 가지의 패턴들이 계속 순환이 되면요, 바로 되지 않지만 정말 근데 어느 실력이 좀 되신 분들 금방금방 될 수 있어요. 그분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아, 내가 좀 실력이 부족하다 그런 분들은 한 달, 두 달 되면 이런 훈련이 되면 충분히 될 수 있습니다. 네, 반복적인 부분들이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뭐냐, 우리가 articulation적인 여기 슬로우로 할 수도 있고 tonguing으로 할 수도 있고 루다루다로 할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한번 슬로우로 한번 해볼게요. 슬로우로 했을 때 느낌 봐보세요. 슬로우로 했을 때 느낌. 이런 식으로 슬로우로 할 수도 있고 tonguing 할 수도 있고 루다루다.
뭐 루다루다라는 것도 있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것들을 짬뽕해서 쓰지 하나로만 하는 경우도 있지만 주로 많이 짬뽕해서 씁니다. 그러면 articulation을 짬뽕해서 섞어서 한번 쓴다 생각해 보세요. Articulation 혀를 대는 거. tonguing을 할 것인지 혀를 댈 것인지 아니면 루다루다에서 이게 루다루다는 좀 재즈적인 방법인데 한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슬로우로 할 수 있고 tonguing을 할 수 있고 slow, tonguing, 루다루다. 보통은 애드립은 도약을 많이 합니다. 도약. 아니. 근접 진행을 많이 하는, 때로는 도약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는 도약하는 거에 팁을 드릴게요. 도약을 만약에 했다. 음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미, 만약에 미에서 도로 떴다. 미에서 도로 떴다. 그러면 음이 떨어졌다 하행하는 것이 맞습니다. 미 도약을 하게 되면 그 도약 음을 기점으로 하행하는 걸 맞고요. 또 음이 따로 하행했다 그러면 다시 반대로 상행하는 게 맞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제가 이거는 도약을 했다 하행하고 하행을 도약 진행을 하행으로 했다 그러면 상행, 근접 상행입니다. 다시 정리할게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느 정도, 그러니까 너무 이거를 다 하려고 적용하려고 하지 마세요. 이런 팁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 아 이런 게 있구나 정도 생각하시고 먼저는 카피하시다 보면 그런 것들이 다 있어요. 가볼게요. 도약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도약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이걸 하나하나 이게 설명드리려니까 참 어렵긴 한데, 하여튼 도약하면 음이 넓게 뛰었다 그러면 근접 하행, 음이 넓게 밑으로 갔다 근접 상행입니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가까이하게 넘어온 당신. 먼저는 뭐래 창작, 카피, 아니 먼저는 기본적인 연습, 스케일 연습, A 마이너 펜타토닉 연습, 그 다음에 카피, 그 다음에 창작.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창작이 뭐예요? 쉽잖아요.
1도에서 5도로 시작해 라나 미로 시작해서 라나 미로 끝나고 라나 미로 시작해서 라나 미로 끝납니다. 그래서 뭐예요? 마지막 노래 전에는 라로 끝나셔야 돼요. 왜냐? 우리가 노래를 시작하는 거예요. 노래를 시작해야 되잖아. 노래 시작하기 전에는 어디로 가요? 우리가 하루 일과를 시작하는데 어디서 자요? 집에서 자잖아요. 집에서 시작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시작하기 전에 집이라는 곳, 그러니까 근음에 대한 부분들을 근음으로 끊어줘야 됩니다. 아시겠죠? 첫 술에 배부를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강의를 듣고 따라하고 하셔야 돼요. 여러분 색소폰 처음 배울 때 어땠어요? 색소폰 처음 불고 잘하신 분 누가 있어요? 없어요. 정말 천재 아니고서는 뭐 시간이 걸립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애드립도 똑같아요. 시간이라는 것이 걸려요. 그러면 우리가 방향을 알고 시간이 걸린 거, 방향을 모르고 아예 모르고 가는 것보다는 방향을 알고 시간이 걸리도록 가는 게 낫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앞으로 애드립 팡팡의 교재를 통해서 여러분한테 알려드릴 테니까 저와 같이 함께 가시고 앞으로 멋진 애드립 할 수 있도록 제가 강의하도록 할 테니까요. 많이 따라와 주시고 함께 정말 멋지게 애드립 하는 그날까지 이준석 원장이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열심히 한번 해보세요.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